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볼 덱은 스테노 오티케이 악마사냥꾼인데요. 덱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오 점 주도록 할게요. 어, 이 덱 하다가 제 등수 나락 같고요. 재밌긴 하고 신박하긴 한데 그거 one tool입니다. 상대방 하수인 내고 이렇게 약간 제약 조건이 굉장히 많아요. 네, 게임에서 보여드릴게요.
일, 이 단.
네.
그 상대는 굴단. 내 영혼은 내 것이다. 이 땅을 내 것으로 만들겠다.
이거 새 교체. 아니, 이 덱 솔직히 말할까요? 덱 신박하긴 한데 그래서 이 덱이 좋은가 하면은 그건 아닌 것 같아. 덱이 신박한 건 맞거든요? 아, 도적이네. 덱이 신박한 건 인정인데 덱이 좋은지는 하나도 모르겠어. 신박한 것 같진 않다고요? 신박한데? 스테노에다가 하사관 발라서 하는 게 얼마나 신박한데요.
미행당한 건
아무나 생각할 수 있는 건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저는 굉장히 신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는. 아, 포화도 아껴야 돼, 이 덱은. 인장 정도 그나마 쓸 수 있는 게. 좋으면 제가 돌렸지 이분 드렸을까요? 진짜. 이거 한 덱 점수 높게는 못 주겠는데요? 진짜 육 점 이상 주기 힘들 것 같아. 너 워낙 너무 많이 져가지고 <laughs> 제약 조건이 너무 많아요. 제약 조건이 한두 개면 모르겠는데 일단 하수인 많으면 힘들지. 어... 그리고 퀘스트 잘 깨면서 손패 코스트 줄여야 되지. 그냥 예능 덱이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냥 예능 덱이다. 어. 여기서 근데 퀘 못 깨면 나락인데. 어, 나락은 안 갔다 이러면. 제발. 그렇지.
즐거운 거래였어요.
와, 그나마 괜찮아. 탄환만 뽑으면 되죠? 심연에 나락이 나와야 타면을, 탄환을 뽑는 건데 나락이가 안 나오면 힘들지. 나락 언제 나오냐? 나락만 나오면 진짜 괜찮아요. 요리사 쿠키? 일단은 일단 저 잘라야 돼서. 아, 못 잘랐네?
그러면은 포화를, 아, 힐을, 아, 주나 안 주나 상관없긴 해. 근데 이러면 교환을 한번 해보고 싶어지는데?
즐거운 거래였어요.
아, 개망. 개망, 개망. 쾌, 쾌를 못 깨면서 이, 이 덱은 그냥 심연의 나락이에요. 예, 안 돼. 그냥 덱이 이름이 있네. 어, 심연의 나락이에요, 그냥. 상대 드루이드야, 뭐야. 펌핑을 하는데? 펌핑을 하는데요? 나락 뜨긴 떴네? 나락 뜨면 근데 하사관에 스테노잖아. 그 후속 드로우가 없어. 지옥포화를 써봐. 얼음덫이겠지? 어, 한 번 더 써, 그냥. 어차피 높아서 써, 코스트. 등수요? 등수도 나락하고 있죠, 지금. 하사관 너무 별로라고요? 하사관 조, 좋을 수가 없긴 해. 아, 그니까 스테노에 쓰는 거라니까요, 럭, 럭, 럭타님? 아, 예, 보여드릴게요. 보여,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된 거 같거든요? 스테노 파츠면. 그래, 내가 신박하다 했잖아. 다 다음 턴에 가능하겠는데? 지금 턴은 코스트가 안 되고 뽑아놨어야 돼가지고 다음 턴에 킬각인데? 이러면 뭐 하면 안 되겠다. 뭘 내는 게 오히려 손실이라서 그냥 그대로 가는 게 낫겠는데요? 나 할 거면 이거 한대? 여기서 상대가 하수인만 안 깔면 겁나 유리해. 하수인만 안 깔면. 하수인 까는 순간 굉장히 힘들어져. 하수인 안 깔길 빌어야지 뭐.
비전의 선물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아스탈로르 블러드 수인 두 마리만 나오면 할만하거든요?
화염의 선물이 깨달음을 주리.
어, 할만해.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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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안 할만해. 하나도 안 할만해, 이러면. 모임? 아, 이렇게 나오면 안 되지. 이겼다고요? 방어도 오까지인데 이겼어? 근데 일단 뭐 가긴 가야지 지금.
축한 무덤이 기다린다.
안 가면은 뒤가 없으니까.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할 건데? 여기서 어떻게 할 건데 님들아? 주문으로 잡으라고요? 나 주문으로 잡고 싶어. 일단 지옥포화부터 써야겠지? 여기 때리겠고. 뭐 지옥 배출 써야겠지? 여기 때리겠고. 동전 한입. 수렵. 잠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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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레전드 킬각. 와. 와, 나이스. 와, 이게 되네. 야, 이걸 성공하네. 야, 재밌긴 하다. 인정.